남경민, 김정민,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제사 조. 아무리 다 읽어봐도 현금을 세어야 한다는 내용 없어요. 최재현 검사, 아무리 다 읽어봐도 현금을 세어야 한다는 내용이 없어요. 십일 조 한번 올려봐 주세요. 압수물 담당 직원은 이항입니다. 통화, 외국환, 검사로부터 원형 보존의 필요 유무에 관한 지휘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원형 보존이 필요 없다는 내용의 지휘를 받을 때는 압수표에 그 뜻을 기재해야 한다. 기본이에요, 기본. 그렇죠? 자, 김정민. 비닐로 쳐진 채로 관봉권 왔죠? 그 비닐로 뜯었죠? 김정민이 뜯었죠?
그때 당시 진짜 기억이 잘 나지 않.
김정민이 뜯었죠?
그때 당
기억이 나질 않는다는 건 김정민이 뜯었다는 얘기예요. 아까 굴지에 많은 증인들이 그런 관봉을 생전 처음 봤다는 사람, 그리고 검사장께서 이런 것은 그렇게 보존해야 한다고 했는데 자기가 뜯었어요, 안 뜯었어요?
제가.
내가 경찰에도 다 확인했어요. 어디에도 비닐을 뜯어서 압수물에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나가서 경찰하고 다 전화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최재현 검사, 이 내용을 다 앎에도 불구하고 묻었다. 누가 이 은폐 조작의 주범이에요?
이 사건 압수물이 훼손된 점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책임져야죠. 그런데 아까 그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 다 드러났는데 마이크를 하늘로 치솟아오르게 하고 그리고 폼을 잡고 큰 소리를 쳐요? 그게 똑같은 검사의 방식이에요?
제가 아까 이 마이, 아까 마이크를 올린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재판할 때 제 발언이 끝나면 올리는 습관입니다.
사과하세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점이 불편을 드렸다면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제가 지금 발언하잖아요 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했던 거 전부 다 사과하세요. 오만하기 짝이 없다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어요. 알아요, 몰라요?
저는 기사 내용은 확인해 보지 못했습니다.
사과하세요.
어떤 점을 사과하라고 하신 건지.
오만하게 지금 여기서 이 관봉권 띠지 훼손, 비누로 훼손, 여기에 대한 사건이 이렇게 돼서 이 자리에서 청문회를 두 번이나 하게 된 장본인이 누구 때문이에요?
저 때문이라.
국회 법사위 청문회에 나온 띠지 담당 검사 최재현과 김정민 수사관. 김정민 수사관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되풀이했고 거만하고 오만함으로 똘똘 뭉친 최재현 검사는 자기가 지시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수사관 탓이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매불쇼에서 전현희 의원이 출연해 최재현 검사가 지시했고 김정민이 실행에 옮겼다는 폭탄급 발언을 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어제 법사위에 계셨던 민주당 의원 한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이분은 그냥 민주당 의원 한 분이 아니고요. 삼 대 특검 특별 네.
네.
대응 특별위의 위원장님입니다.
네.
네.
대단한 분입니다.
네. <laughs>
전현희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의원님 어제 제가 그 청문회 보면서 의원님은 진짜 성격이 되게 좋은가 봐요.
반갑습니다.
아, 되게 잘 참으시더라고. 아, 나는 보면서도 그 아, 이제 좀 잠시 후에 나올 텐데 김정민 수사관 이야기 하면서 되게 잘
음.
예,
참으시더라고.
네.
그러니까.
어, 진짜 너무 다정다감하게 나는 진짜 <laughs> 막 올라올 것 같은데 되게 착하게 다정다감하게 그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물어보는 태도에 깜짝
예. 맞아요.
예.
놀랐습니다.
예.
스님인 줄 알았어요.
<laughs> 대신 아내가 이제 강하시죠.
아, 네, 강하고.
그렇죠.
예, 아내 강하신 분.
네.
외유내강.
예.
<laughs> 그걸 묻는 게 아니고요.
네.
아, 와, 이거 진짜 성격 좋으시대.
이러면서. 예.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봉권의 추적을 불가능하게 하기 위해 남부지검 검사가 관봉권 띠지를 의도적으로 폐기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당시 수사팀장이었던 최재현 검사가 어제 법사위에 나왔습니다.
예.
최재현이는요, 만약에 의도적으로 관봉권 띠지를 없앴으면 진짜 나쁜 놈이고, 실수로 이 중요한 관봉권 띠지를 분실했으면 진짜 나쁜 놈이야.
<laughs> 뭐래도 나쁜
맞잖아.
그,
예.
놈이지.
그렇죠.
의도적으로 없앴으면 진짜 나쁜 놈이고 실수로 없앴으면 진짜 나쁜 놈이란 말이야.
네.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른 거고요.
네.
그런데 국민 앞에서 아주 오만하고 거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잠깐 보시죠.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최재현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아.
최재현 여기 증인으로 나온 거예요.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제가
뭐 하는 자세예요?
마이크. 어.
검사예요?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했다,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와.
어, 여기가 검사가 피고인에게 치조하는 자리인 줄 알아요?
와,
근데 전 좀
아, 이거 너무 힘들다.
나도 무섭더라고.
무섭더라고요. 저도. 예.
그러니까 일단 첫째, 저 사람 잘못해서 나왔잖아.
네.
그리고 카메라 앞이잖아.
네.
그렇죠.
국회의원 앞이잖아.
네.
그런데도 저렇게. 근데 자기는 잘못한 게 없을 때 잘못한 사람을 앞에 세워두고 어떻게 했을까?
그러니까 너무 무섭더라고.
나 진짜 무섭더라.
와.
조사받을 때 저렇게 나오면 검사가.
와, 진짜 무섭더라고.
우리가 막 조사받는다고 생각하면 어,
예.
그러니까
진짜.
어제 나온 검사들이 대부분 검사가 검사했다.
아, 네.
그래서 평소에 검사들이 어떻게 일반 우리 국민들을 대하는지 그런 것을 정말 민낯이 드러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아까 저 마이크도 대답을 하다가 이제 저 최재현 검사가 열받은 거예요.
와,
그러니까 그냥 탁 철고 네, 항의를 한 거죠, 일종의.
아, 탁 쳐버렸구나.
근데 사실은 저 자리는 뭐 국회의원들이 대단한 게 아니라 국민을 대신하는 국민에게 이렇게 답하는 자리거든요.
아, 국민의 대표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공손하고 겸손하고 국민을 받드는 그런 자세로 해야 되거든요.
네, 그건 당연하죠.
근데 검사들이 거의 대부분 어제 나온 검사들이 박상용 검사를 비롯해서 굉장히 거만하고 오만한 평상시에 자신들의 모습을 너무 적나라하게 보였다.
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그런 거 그런 거 보니까 한동훈도 장관 후보 때 저 마이크 가지고 막 그러지 않았나요? 막 옆으로 막 하고.
음, 맞아.
예.
항의한답시고.
윤석열이는 이렇게 막 하고 막 그랬었지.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죄를 묻는, 그러니까 정의를 구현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곧 정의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사실 최재현 검사 같은 경우는 고의든 실수든 요거 이제 따져봐야 될 부분인데 잘못을 본인이 주체로 했고 팀장으로서 해서 국회에 나왔는데 국민의 대표가 묻는 자리에서 저 따위 행동을 한다?
음. 예.
와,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뭐 저도 검사들을 뭐 다 제가 일반화해서 하고 싶진 않지만 이 검사들에 대한 태도는 정말 국민들 앞에서는 괜히 과거에 무슨 검사스럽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니고 이제는 저런 태도들이 다 국민들 앞에 이제는 다 어제 보여진 거 아닌가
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요, 어, 인문학적 관점에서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들이 좀
인문학?
어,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예.
있어요?
네, 그 부분을 잠깐 좀 살펴볼까 합니다. 관봉권 띠지 분실건과 관련해서 제가 볼 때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의사표현을 명확하게 합니다.
음.
어어어.
막힘없이.
예.
막힘없어요.
어.
그런데 제가 볼 때 관봉권 띠지 분실과 관련이 있는 사람은 일단은 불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기억을 애써 못해요.
예.
네.
아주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laughs> 네네.
자, 일단 최선영 수사관이 어제 처음 국회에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관봉권 띠지 분실과는 크게 관련성이 없는 것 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어, 이 사람은 십이월 십칠일 압수하고 그때는 이 사람이 일을 했던 거야.
어, 압수해서 왔을 때.
음음.
어, 그때 이제 다 개수하고 압수 물품이 너무 워낙 중요한 물품이니까 캐비넷까지 넣어놓는 것.
음.
아.
이 사람이 담당했던 것 같아.
예.
그때까지는 비닐 관봉권 띠지 다 있었습니다.
어 네네네.
자, 최선영 수사관의 모습 함께 보시죠.
저희가 압수해온 현금은 총 세 가지 종류였습니다. 하나는 한국은행 비닐봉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신한은행 띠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고무줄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습니다. 한국은행 비닐봉지 같은 경우에는 명백하게 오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뜯어서 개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천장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리고 신한은행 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대로 띠지가 있는 상태로 손으로 직접 일일이 일정 매수마다 포스트잇을 붙여가면서 돈을 셌습니다. 그리고 고무줄로 묶인 돈만 개수기를 돌려서 개수를 했고, 현장에서 확인한 삼천삼백 매와 검찰청에서 확인한 삼천삼백 매가 동일함을 확인을 해서 그 확인서를 징구했습니다.
어.
우리가 맨날 이야기했던 그대로
어.
예.
얘기하잖아.
그렇죠.
막힘없네.
관봉권은 어차피 오천만 원 써 있으니까
<laughs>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둘 수밖에 없고, 띠지가 있는 거는 그냥 띠지대로 세면 되고,
네.
예.
그렇죠.
우리가 얘기했던 그대로 에프엠대로 한 거야. 상식적인 그대로.
그렇죠.
그때 비닐이 있었고 띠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자, 이게 십이월 십칠일이야.
네.
어허.
근데 굳이 확인서까지 작성하고 관봉권 잘 보관했는데 굳이 십이월 십구일에 또 샌단 말이야.
예.
또 새.
네네.
그러니까 우리의 핵심 질문은 너네 이미 다 끝난 게임을 왜 또 새갖고 관봉권 띠지 없앴냐.
그렇죠.
이게 핵심 질문이잖아.
예.
그렇죠.
이것과 관련해서 전현희 의원이 김정민 수사관에게 물어봅니다. 아,
그게 핵심 질문 맞습니다. 저도 그 질문을 했는데요.
아, 네.
예.
너무 부드럽게 했나요, 근데?
진짜 참 성격 좋으시. 아니, 성격이 진짜 좋아.
<laughs> 핵심을 찍었는데.
아니 이거는 정말 성격이 좋으십니다.
어 네네.
함께 보시죠.
개수표에 원형 보존 지시가 지금 최재현 검사가 안 하고 다른 검사가 했다라고 어쨌든 주장을 하는데 어쨌든 압수표에 원형 보존 지시가 있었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면 원형 보존을 해야 되는데 왜 또 개수를 했습니까?
저희는 원형 보존이라 하면 그냥 현금 자체에 대해서
현금 자체가 아니죠. 이거는 지금 묶여있는 이미 개수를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현금이 얼마인지 확인이 끝난 상황입니다. 근데 왜 확인이 끝난 상황에서 왜 김정민 수사관이 이것을 다시 또 개수를 했는지 그걸 묻습니다.
음.
그때 당시에 띠지가 있었습니까?
그때 당시 상황은 기억 안 나지만 그게 개수됐는지도
그러면 개수를 지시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김정민 수사관에게?
저희는 현금이 들어오면 무조건 개시, 개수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하겠지만
저거를 열 번 반복해요. 두 사람이 열 번 반복해요.
어우 진짜 어우.
근데 화를 안 내시더라고. 열 번을 반복합니다.
야.
왜 또 셌어요?
예.
우리는 들어오면 셉니다. 아니 십칠 일에 셌잖아.
예. 예.
근데 왜 십구 일에 또 세냐고.
저희는 들어오면 무조건 합니다.
무조건.
예.
그 왜 띠지? 그럼 너가 받을 때 띠지 있었어 없었어? 기억이 안 나.
그거는 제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저희는 들어오면 합니다. 아, 그거 기억 안 납니다. 아, 저는 예?
아, 누가 시켰어? 누가 시켰어?
기억이 안 나겠죠.
아, 그거 뭐 기억 모르겠어. 기억 안 납니다.
아, 와,
저희는 들어오면 무조건 합니다.
아 그만해. 답답해.
원형
이거를 열 번 반복하더라고, 열 번.
아니 그러니까 전현희 의원님이 이렇게 차분하게 하시니까 저런 장면이 취득이 된 것이고 너무
예.
예, 네,
잘하신 질이고 저는 아까 그 최선영 수사관 다 조목조목 기억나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정상인 겁니다.
맞습니다. 네,
만약에 저 김정민 수사관 저거 기억 안 나잖아요. 그럼 시험 어떻게 붙습니까?
음,
그 정도의 암기력 갖고는 시험 붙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억나거든요. 근데 기억을 안 할 지금 모종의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그건 왜 못할까?
네,
뭔가 이거는 범죄를 우리가 의심하는, 그러니까 고의로, 그러니까 과, 과실이 아니라 고의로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서 없앴기 때문에 지금 말을 못하고 일부러 기억 안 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냐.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하지 않고서는요. 아, 옆에 수사관도 똑같은 일을 겪고서 다 기억하는데
예.
네,
저게 굳이 기억이 안 난다? 굉장히 의심스러운 이런 상황입니다.
예.
아,
일단 핵심은 그때 김정민 수사관의 컨닝 페이퍼에 남들은 다 폐기해 비없이였다.
와, 그 진짜
그
그러니까 그
충격이었어.
충격이야.
내용은 자기가 폐기했다는 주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남들은 남들도 다 했으니까 나도 했다 그 얘기고 정황상 그 이전에 띠지나 비닐이 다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제거하지 않는 이상 완전히 개수기에 현금을 다 셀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맞아. 예, 그게 핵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추정은 어쨌든 김정민 수사관이 가능성 매우 높으나 그러나 네.
매우 높아. 실행을 한 사람은 김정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그것이 그 이제 계장이 현금 다발을 그 책상 안에 캐비넷에 넣고 퇴근을 했다고 했잖아요.
지시를 누가 했느냐? 네.
그리고 그 다, 다음 날 이제 개수를 했는데 하루 정도가 비거든요.
네.
그때 누군가가 여기에 이제 손을 댔을 가능성이 있고
음.
예.
또 그게 아니면 원형 그대로 김정민 수사관한테 갔으면 사실은 이것도 원형 보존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왜 원형 보존을 하지 않고 최선영 수사관처럼 그런 방식으로 세지 않았는지, 그리고 굳이 셀 필요가 없는 것을 왜 셌는지 이 부분이 사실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음.
그렇죠.
자, 그럼 누가 지시자일까?
아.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 이게 이제 핵심이죠.
예.
네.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불순하게도 최재현 검사를 의심합니다.
음.
최재현 검사는요, 일월 팔일 관봉권 띠지를 통해서 자금 출처를 추적하는 수사를 할 생각이었다는 거야.
음? 예.
일월 팔 일에.
일월 팔일에.
예예.
음.
그래서 봤는데 수사관이 압수물을 훼손을 해놨네.
어.
음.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수사관을 질책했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보세요. 수사관 때문에 매우 중요한 수사가 다 어그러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재현 검사는 윗선에 보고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수사가 다 망가졌는데 수사관 때문에
예.
어.
예.
질책까지 해놓고 그런데 윗선에 보고를 하지 않습니다.
어.
왜?
증거가 없어졌는데.
예. 자, 그러면서 그냥 지나가요.
왜?
그러다가 이 최재현이가 천안으로 옮깁니다.
응.
네.
예 예.
근무지를.
근무지를.
예.
옮기면 후임 인사가 검사가 오지 않겠습니까?
아 예 가겠죠.
이 중요한 수사 다 망친 이 훼손된 이 건에 대해서 인수인계도 하지 않고 떠나버립니다.
어. 어.
수사를 다 망쳐갖고 수사관을 질책해놓고
화는 났는데.
어 네.
어, 화는 났고 수사 다 완전 박살났거든.
그렇죠.
예.
그런데 윗선에 보고도 안 하고 얘한테 인수인계도 안 하고 떠난 겁니다.
어. 아무것도 안 했네.
수사의, 차, 수사의 차질이 그렇게 생겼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이 부분 함께 보시죠.
자금 추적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라고 했고 자금 추적 수사관으로부터 훼손됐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수사관 이름이 어떻게 되죠?
신지혜 수사관님.
네, 신지혜 수사관한테 보고 받으셨고요. 보고 받으시고 나서 남경민, 김정민 두 분의 이 모범 답안이라고 불리는 뭐 서로 진술 모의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거기에는 이 일월 구일 날 최재현 검사로부터 질책을 받았다라고 써 있어요.
네.
일월 구일 날 수사관들을 질책하시고 나서 그 다음 행동은 어떻게 되셨죠?
뭐 위에다 보고를 하셨나요? 아니면
질, 어, 지금 보고 문제 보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 본인이 혼자 은폐하신 거예요? 세 달간? 그러면은 제이티비씨 보도가 없었으면 본인이 혼자 그 사실 띠지와 관봉권이, 그러니까 관봉권의 띠지와 스티커가 훼손된 걸 알면서도 본인 혼자 묵인했다는 거네요?
뭐 그 제가 알고 난
세 달씩 넘게 본인이 혼자서 알고. 근데 왜 그 계장님들한테 공유하셨어요? 근데 위에 부장검사나 박건욱 부장이나 이동 차장검사에게 보고 안 하나요? 띠지 관봉권이 훼손됐는데도? 그러면 질책을 왜 하셨어요? 질책을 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스스로 인정, 그러니까 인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당시 앞, 그 압수계 앞
압수물이 훼손됐는데 보고를 안 한다고요? 부장검사한테? 대전지검을 언제 가셨죠?
이월 삼일 나갔습니다.
그럼 보고를 안 하고 본인은 부장 위에 아무튼 뭐, 뭐 너무 바빠서 관봉권이 훼손됐어도 증거물품이 훼손됐어도 보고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본인은?
네, 맞습니다. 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보고 안 하셨다고 했어요?
네.
그러면 그 뒤에 안준석 검사, 후임 검사죠. 안준석 검사에게는 인수인계 했어요? 이 사실에 대해서 주요 수사 대상과 압수 물품이 훼손이 됐다는 걸 인계하셨습니까?
제가 이월 삼일 천안지청으로 떠나기 전에 수사팀 검사들에게는 알려줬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계하셨냐고요? 이게 인계 절차, 이게 인계라고 봐야 돼요.
인계란
그 주요한 심지어 정권의 이 권력 게이, 권력형 게이트인 주요 수사 대상인 건진법사로부터 압수된 관봉권이 훼손됐는데 증거 압수 증거가 훼손됐는데 인수인계도 안 했다고요? 그럼 본인이 지금 이 범죄의 혐의에 가담했네요.
이월 삼
보니까 본인 조회 평판을 들어보니 보고 왕이라는 거예요. 부장한테 보고 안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고왕이야.
왜 본인 혼자 그럼 그 위험한 그 이미 이 사건이 분명히 간단한 수사가 대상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 본인이 세 달 넘게 묵인하셨다고요?
보고왕.
관봉권과 띠지 이렇게 훼손이 됐는데 앞뒤가 안 맞잖아요. 후임 검사한테도 인계도 안 하고. 그러면 후임 검사는 사월 이십오일에 있어야 알아가지고 지금 부장한테 보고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보고왕.
아, 보고왕.
이 중요한 건 보고를 안 해.
근데 이거는 왜 말이 안 되냐면 저도 법무관 생활 삼 년 해보면서 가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네.
보고. 무조건 보고예요. 보고 안
어.
예.
하면요 자기가 책임을 다 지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사고가 나도 보고하고 자다가도 보고, 이 보고가 그냥 습관화돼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아까 보고왕이라고 하는 거는 최재현만 그런 게 아니라
그렇죠.
아.
모든 공무원들은 보고왕으로 돼 있어요. 자기가 책임 안 지기 위해서.
어.
아니 그거를 공무원 처음 가면 다 배우는 건데 굳이 이 사건만 보고 안 한다?
네. 어. 제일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데 화도
예.
어.
났는데 보고 안 한다? 그럼 범인이 가능성이 매우 큰 거죠.
어. 근데 자기도 그 얘기합니다. 이 수사는 제일 중요한 수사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거는 뭔가의 범죄 혐의에 같이 가담됐기 때문에 은폐하는 거 외에는 설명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지. 설명이 안
아.
게다가 이, 이 사람이 중,
되잖아.
아니 보고를 어떻게 안 합니까 이거를.
이 사람이 중요한 게 지난번에 수사관들이 나와가지고 마치 이제 수사관들만 우리가 잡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약간 좀 얘기가 돌아가니까 자기 화나가지고 검찰청 그 이 프로세스에 올리잖아요. 그때 문자 이렇게 이렇게 내가 보내가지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얘네가 잘못한 걸 내가 지적했다.
맞아요. 예, 문자 보내 올렸어요. 맞아요. 네.
이 사람은 억울한 걸 못 참는 거야.
어.
자기가 잘못한 거는 사실은 표현도 하기 싫고 남한테 뭔가 욕 얻어먹기도 싫은 사람이라서 그걸 못 참고 올린 사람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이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는 말도 안 하고 나 혼자 다
어. 아.
아니 김정민하고
뒤집어 쓴다? 말이 안 되는
그 말이 안
똑같네.
거예요.
똑같아요.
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최욱 앵커님의 어, 진범이 최재현 검사 같다라는 주장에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좀 머리를 딱 친 게, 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원래 이 사건의 최초의 압수수색을 건진한테 가서 할 때 압수수색 영장에 이 현금 다발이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압수해서 가져오는 것이 사실상 그 위반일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그걸 가져왔단 말이죠.
네.
근데 어제 그 경찰에서 오신 분들이 몇 분의 얘기가 이것을 압수수색하면 안 된다.
맞아요. 그 지적하더라고. 네.
그리고 그걸 이제 만약 압수수색하려면 나중에 아 그게 있구나.
다시 다시.
새로 영장을 받아서 가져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최재현 검사도 그걸 가져와서 이걸 어떻게 할 줄 이제 이게 애매했던 거예요.
음.
그걸 가지고 이제 자금 출처를 수사를 하려고 하니까 별건 수사가 되니까 불법 수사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사실 이제 제대로 핸들링을 못한 것 같은데 그러면 왜 그 분명히 별건 수사임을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져왔냐, 그리고 가져와서 그 띠지를 분실하게 만들었냐, 이
음.
예.
부분이 상당히 좀 의심이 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상해요. 그러니까 요즘 수사관 되려면요 경쟁률이 몇백 대 일이라서
아.
어.
다들 암기왕이에요. 근데 일 년차
음.
그럼요.
수사관이 그거 기억이 안 난다.
아이.
암기왕이 기억 안 난다. 그리고
말이 안 되지.
아, 보고 안 했다.
보고왕이 보고 안 했다. 이거는 두 왕의 문제가 분명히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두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네.
왕의 문제 있습니다.
왕
예.
그리고 그 수사관이 지금 그 관봉권 이런 경우는 사실 수사관 하면서 평생 보기 힘든 그런 사안이거든요.
그렇죠.
우리 김기표 그 의원도 검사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기가 검사하면서 한 번 정도밖에 못 봤답니다, 관봉권을.
어.
아.
그러니까 김정민 수사관의 경우에는 거의 처음 보는 형태였을 거라고요.
처음이겠죠.
만약에 띠지나 이런 게 다
음.
맞습니다.
있었다면 기억 못한다는
네.
말도 안
말이 안
것은 좀 상당히
되죠.
되죠.
아니
신빙성이 없는 거죠.
네.
하다못해 우리 최영진 씨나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최욱 선배가 야, 너 우리 이거 다뤘던 거 기억하지? 그거 기억 못하면은 사단 나가지고 얼마나 머리를 예, 기억력이 얼마나 좋은데요.
와장창 깨져요, 저희는.
다 외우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게 게장 그 캐비넷에 있었잖아요.
아, 저분도 그 어려운 시험 통과한 사람인데 기억 안 나.
그러면은 캐비넷에서 그 보존된 원형대로 압수기에 음. 갖다 줬을 거거든요.
네.
만약에 캐비넷에 띠지가 훼손된 채 있었으면 그것은 아마 그때 뭔가 기록이 남기거나 인계할 때 문제가 발생을 했을 겁니다.
음.
당연합니다.
네.
근데 그대로 갖다 줬다는 것은 정황상 명확하고
음.
네.
그러면 압수기에서는 띠지나 비닐이 그대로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예.
그럼 그때부터 누군가 이걸 훼손했는데 그 범인이 이제 누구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저는 또 주목하는 게 뭐냐면 최재현 가고 새로운 검사 왔잖아요.
예.
네, 후임.
어, 후임 검사 왔잖아.
네.
음.
그 후임 검사가 사월에 돼서야 이게 없어진 걸 알고 보고를 한 거거든요.
예예.
그러면 그때까지 그 수사팀 전체가 후임 검사한테 이 분실 사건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를 해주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네.
아.
수사팀 검사들한테 얘기를 해줬다 그랬으니까.
예, 해줬다고 했잖아. 근데 수사관뿐만 아니라 음.
아.
검사들까지도 수사팀 모두가 새로운 검사한테 이 얘기를 다 안 했다는 거야.
아.
그러네. 두...
이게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네, 그것도. 예.
이 문제를 어제 백해룡 경정이 현장에서 바로 그냥 한마디 그냥 집어 던지고
아.
예.
<laughs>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네.
야, 정말 사이다였습니다. 이 띠지에 지문이 남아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지문을 통해서 자금 출처를 추적할 수 있나 봐.
관봉권 비닐에도 묻어 있을 거고.
어, 어.
예. 그런데 거기에 지문 채취하는 게 조금 어려운가 봐.
아.
그래서 그걸 디엔에이 감식을 통해서 대조를 한답니다.
네.
근데 디엔에이 정보는 경찰에 없고 대검이 다 보관을 하고 있대.
음.
그래서 대검이 할 수밖에 없고 가장 잘한다는 거야.
아. 네.
어.
근데 못하는 애들 그 옆에 쭉 앉아 있는데 요게 그냥 <laughs> 와, 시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보시죠.
대검 과학수사부에서 지문 현출하는 거 아주 잘합니다. 대검에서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띠지 같은 경우는 지문이 잘 안 나와요. 쪽지문이라고 그러죠. 근데 쪽지문이 나오면 화학물질들이 잘 안 붙기 때문에 그 쪽지문, 쪽지문은 단백질 미세한 걸 긁어가지고 디엔에이를 채취를 해요. 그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대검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문은 경찰이 신원을 특정하는데 예, 디엔에이는 대검에 맡겨놓습니다. 국과수에 맡겨놓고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후에 범인이 검거되면 그거 가지고 대조를 하죠. 그럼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집니다.
음.
이 수사 담당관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위증해가지고 고초를 겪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근데 어떡합니까? 위증은 한 것 같고요. <laughs> 최재현 부장검사는 특수직무유기 특가법상 입건해야 됩니다.
<laughs>
당장.
앉아 있는데.
이 국회 나가는 순간 체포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슨 검사입니까?
아.
아, 저, 저게 너무 웃겨.
와, 나
아, 근데 어떡합니까?
와.
이미 위증한 거 같고요. <laughs> 야,
와, 저거 사실 쉽지 않아요.
와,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경찰이 검사에게 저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그 조국혁신당의 그 경찰 출신 의원 그 황운하 의원처럼 됩니다.
음. 아, 아.
아,
그걸 그렇게 당했잖아.
예, 예, 예.
쉬운 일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통쾌하더라고요.
아, 시원하다.
아, 그러나 뭐 우리 의원님이 뭐 덧붙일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방금 백해룡 경정 얘기하시는데 서영교 의원 공감하는 소리가 마이크 꺼져 있는데 음 <laughs> 들리네요.
네. 네.
네.
어제 청문회를 통해서 진짜 야, 이 검찰 개혁은 돼야 되겠구나 하는 걸 국민들이 여실히 느꼈던 것 같은데요.
그럼요, 그럼요.
앞으로 어떤 이제 절차를 밟습니까?
네, 지금 이제 검찰개혁 법안이 이미 이제 법사위를 통과했고요. 본회의에 추석 전에 이십오일 본회의에 지금 이제 통과가 될 전망입니다.
아, 아. 예.
그래서 검찰청이 이제 기소청과 중수청으로 분리가 되고 기존의 검찰청은 폐지가 되고 역사 속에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법이랑 지금 이제 현재 뭐 국회 정관법 그리고 또 정부조직 개편법 이런 여러 가지 법이 한 네 개, 다섯 개가 올라가는데요. 아마 국민의힘이 모든 법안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어, <clears throat> 공개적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가장 우선순위의 법이 이제 먼저 저희들이 처리를 할 것이고요.
예.
그래서 정부조직법, 검찰개혁법 이 두 개가 가장 이제 우선 처리가 될 것이고 필벌을 하게 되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지만 반드시 추석 전에는 이제 완수를 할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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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박상용이 최재현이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현재 그 저희 당의 이제 검찰 정치공작 티에프에서 이 사안을 계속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법사위에서도 이 문제를 계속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계속적으로 이 검사들의 그동안 정치 공작, 증거 조작 이런 사례들을 계속 지금 수집을 하고 증거를 모아서 또 법무부에서 또 감찰을 한다고 하니까 그런 것까지 다 모아가지고 궁극적으로는 이 정치 검사들 특히 공작하고 증거 조작을 한 검사들을 대상으로 특검을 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지금 어, 추진을
그렇습니다. 아, 아 특검을 목표로.
아, 예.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그날을 기다리게 되네요, 저는.
아유.
네.
네. 저는 사실 탄핵 절차를 밟으면 와 시원하겠다 생각했는데 그 이상으로 가는군요.
탄핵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이미 뭐 강백신, 엄희준 검사들 탄핵을 어, 저희들이 소추를
음.
좌초됐죠.
했죠. 근데
네.
네.
그때 당시에 이게 탄핵이 되지 못한 이유가 이 검사들에 대해서 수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내란이 일어나가지고. 그래 맞아요. 네.
그러니까 증거가 없는 거예요.
증거가 없는.
예.
맞아.
그러니까 헌재에서는 기존에 검찰에서 내놓는 자료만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기각을 기각이 될 수밖에 없었고
맞아요. 네.
예.
이제 그래서 탄핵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특검 수사가 그 전 단계로 꼭 필요하다
음. 네.
예.
보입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현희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기 전에 이거 한 번만 좀.
아, 가기 전에 전현희 티비
<laughs>
네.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구독해 주세요. 의원실 보좌관 일도 전현희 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체육 우리 앵커께서 한마디 해주시면 그냥 오천, 육천,
아, 그래요?
와, 한마디에.
칠천 늘더라고요.
아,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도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전현희 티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